돌아온 조이고 뉴스. 더욱 빠른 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조이고 뉴스 커트앵글 기자입니다. 지난 17일 국내 유명 방송인 최모 씨가 자신이 이때까지 방송으로 벌어왔던 모든 수익을 노인복지센터에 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시 넣으라고! 내가 미쳤냐?
이는 많은 네티즌들을 감동시켰고 그에 따른 무수히 많은 칭찬이 이어졌는데요.
어? 인생 내 노후 대비해야 되는데 뭘 그냥, 응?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방송
지난 17일 유명 방송인 최모 씨의 방송 중 최모 씨는 갑작스러운 기부 소식을 밝힙니다. 그가 이때까지 인터넷 방송을 하면서 벌어온 모든 수익을 노인복지센터에 기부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최모 씨는 기부 방송을 끝으로 인터넷 방송을 그만두고 야산에서 모든 짐을 내려놓고 자연인으로 살 것이라 밝혔습니다.
야산 같은 소리하고 있네. 그냥 무슨 짐 같은 산도 임마 그 돈 있어야 살아.
이 소식은 하루 만에 모든 SNS에 퍼지면서 네티즌들의 감동을 불러일으켰고 또 그가 기부한 돈의 액수에 대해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사유지 아니야. 그 본인, 어? 어? 어?
최모 씨는 지난 15년간의 방송을 통해 총 675조에 달하는 수익을 벌었으며 이를 모두 기부하겠다는 것입니다.
자연인도 있잖아. 자기 그 돈 주고 산 산에서 하는 거야. 돈 있어야 살아. 675조는 675조야. 응?
이 돈의 액수는 세계에서 가장 기부를 많이 했다고 알려진 빌 게이츠의 약 270억 달러, 한화 약 31조 원을 훌쩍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20 <laughs> 675.
최모 씨는 다음 달 27일 자신의 방송을 통해 실시간으로 기부를 진행할 것이며 이 방송이 자신의 마지막 방송이라고 밝혔습니다.
응? 200, 675조는.
조이고뉴스 커트 앵글이었습니다.
Carrot, carrot.
아, 그래. 우결 뽕, 뽕쟁에서 뽕.